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반 동사의 부정 의문문, 부정 의문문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중점이에요. 자, do나 does나 did를 써주는 건 마찬가지죠. 우리가 일반 동사 긍정 의문문도 do나 does나 did를 써주고 동사 원형을 써주잖아요. 근데 요 뒤에, 이 주어 뒤에다가 뭐만 두시면 되냐면 not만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일반 동사의 부정문, 부정 평서문 만들 때 주어가 오고 그 다음에 do나 뭐 does나 그 다음에 did가 오고 그 다음에 바로 얘네들 뒤에다가 not을 붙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 동사의 원형을 쓰는데 요 얘네들을 예, 그냥 앞으로 빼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빼주시고 뒤에다가 물음표 하나 찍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do, does, did, 주어, not, 동사 원형의 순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 그, 그 평서문에서 do나 does나 did하고 not을 두 개를 합쳐가지고 썼잖아요. 그죠? 축약할 수 있었죠. Don't, doesn't, didn't. 그래서 그 축약어를 이렇게 앞에다가 don't, doesn't, didn't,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도 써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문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제, 현재 시제부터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칭 단복수, 이 인칭 단복수, 삼 인칭 복수, 즉 삼 인칭 단수 주어를 제외한 나머지 주어에는 다 do를 써줘요. 예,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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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그럼 뒤에 not이 있겠죠? 형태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축약형도 마찬가지겠죠? Don't로 다 시작하시면 됩니다. Don't I, don't you, don't we, don't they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뒤에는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거죠. 자, 삼 인칭 단수가 주어가 됐을 때에는 do가 아니라 자, does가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그 일반 동사의 긍정 의문문에서도 봤던 내용과 마찬가지죠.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서 삼 인칭 단수 주어가 항상 골칫거리죠. 그죠? does를, 얘는 does를 쓰니까 특별하게. 그래서 does로 시작을 합니다. Does he not? Does she not? Does it not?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축약형으로 doesn't he, doesn't she, doesn't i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써줘서 문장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예문을 한번 볼게요. 예문. Do they not like dogs? 그 사람들이 강아지들 좋아하지는 않죠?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Don't they like dogs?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고요. Doesn't Bob like Kelly? 밥이 켈리 좋아하지 않아요? Does Bob not like Kelly? 이렇게 띄었을 수도 있는 거고요. Don't you drive? 너 운전 안 하니? 너 운전하지 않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Do you not drive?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는 겁니다.
Don't you leave here tomorrow? 당신이 여기를 내일 떠나지 않나요? Don't we stay in this room? 우리가 이 방에 머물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don't로 시작하는 게 더 좀 더 뭐랄까요? 좀 깔끔하죠. 예, 깔끔하고 이게 내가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보는 거야 라는 의사를 처음부터 제대로 이제 확실하게 표현을 할 수 있으니까 축약형으로 좀 더 많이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요. 느낌적인 느낌이고요. 자, 그 다음에요. 뭐 이렇게 띄어서도 여러분 틀린 건 아닙니다. 틀린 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과거 시제를 보겠습니다. 과거 시제는 언제나 간단해요. 과거 시제는 누구다? Did. 예, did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주어에 다 did로 시작을 해요. Did I not? Did you not? Did he not? Did she not? Did it not? Did they not? 아니면 줄여서 예, 축약어를 활용을 해가지고 didn't I? Didn't you? Didn't he? Didn't she? Didn't it? Didn't they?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붙여서 뭐뭐하지 않았나요? 예, 이렇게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죠. Did they not tell you the story? 그들이 당신에게 그 이야기를 말해주지 않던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면 그냥 아예 didn't로 시작하시면 Didn't they tell you the story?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Didn't they come and see you? 그들이 당신을 찾아와서 만나지 않았나요? Did they not come and see you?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didn't you, uh, didn't you eat that cake? 네가 그 케이크 먹지 않았냐? Did you not eat the cake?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Didn't you do that? 네가 그거 하지 않았었어? Didn't you have breakfast? 네가 아침 식사, 아, 너 아침 식사 안 먹었지? Didn't Bob fix the bike? 밥이 그 자전거 고치지 않았었나요? 네, 이렇게 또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정 의문문 만들 때 역시나 현재 시제에서는 doesn't 혹은 does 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뭐 과거는 간단하게 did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 축약형도 있고 아니면 did하고 not을 따로 떨어뜨려서 써도 된다라는 거 잘 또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부정 의문문으로 바꾸시오입니다. 다음 문장을 부정 의문문으로 바꾸시오. 자, 일 번 보시면 They told you the story예요. 그들은 너에게 그 이야기를 말해 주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바로 바꾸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요 평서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부정문으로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they, 그들은 didn't죠. 네, didn't, 그 다음에 tell you the story가 되겠죠. 음.
이렇게 해서 부정 평서문으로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didn't 나왔잖아요. Didn't 나오고 동사 원형으로 바꿔줬죠? 그럼 요 didn't만 앞으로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didn't they 그 다음에 tell you the story 하고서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부정문 평서, 부정 평서문이 바로 이렇게 주어졌을 때에는 부정문으로 바꾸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didn't나 혹은 뭐 did를 앞으로 빼주면 되니까. 근데 이렇게 긍정 평서문을 갖다가 부정 의문문으로 바꿔줄 때는 이렇게 한 단계를 더 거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예, 안전하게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번도 볼게요. She likes cats. 이것도 긍정 평서문이 왔죠? 그럼 얘를 부정으로 만들어주면 she가 되고요. 그 다음에 doesn't. 그 다음에 like cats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 doesn't만 앞으로 빼주는 거죠. 그래서 doesn't she 그 다음에 like cats. 그녀가 고양이들을 싫어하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런 부정 의문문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부정 평서문으로 고치자라는 겁니다. 삼 번 볼게요. You ate the steak. 그럼 요것도 부정 평서문으로 바꿔봅니다. You가 나오고요. Ate는 eat의 과거잖아요. 그래서 you didn't, 요번에는 did not을 한번 써볼까요? 네, didn't 쓰지 않고 한번 떨어뜨려서 한번 써볼게요. You did not, 그 다음에 eat the steak가 됩니다. 너가 그 스테이크를 먹지 않았어. 자, 그러면 여기서 did만 또 앞으로 빼주면 돼요. 그래서 did you, 그 다음에 not eat the steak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요거 붙여서 didn't you eat the steak 이렇게 써주셔도 예, 당연히 되죠. 자, 사 번입니다. Billy loves Susan. 자, 요것도 한번 부정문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Billy 그 다음에 doesn't죠. 현재 시제니까 doesn't, 동사는 원형 love Susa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doesn't를 앞으로 뽑아주자. 그러면 doesn't 그 다음에 Billy love Susan 이런 식으로 부정 의문문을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은 thank you죠. 예, didn't가 왔네요. 그러면 didn't만 앞으로 빼줍니다. 그래서 didn't he buy the bag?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 가방 안 샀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육 번입니다. Tommy and Jane saw the movie. 토미하고 제인이 그 영화를 봤습니다. 자, 토미하고 and 제인이, 자, saw가 see의 과거니까 didn't 그 다음에 see the movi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쳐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것만 앞으로 뽑아줍니다. 그러면 didn't 그 다음에 Tommy and Jane see the movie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이에요. She bought the car. 그녀가 그 자동차를 샀습니다. 안 샀습니다. She 그 다음에 didn't buy the car가 되겠죠? Buy the car. 자, 근데 여기서 didn't를 앞으로 뽑아준다. 그래서 didn't 그 다음에 she buy the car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이에요. Kelly runs the shop. Run이 달리다의 뜻도 있지만은 어떤 뭐 가게 같은 거를 운영하다, 사업체를 운영하다 할 때도 run을 씁니다. Kelly runs the shop. 자, 그러면 켈리니까 켈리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입니다. Doesn't 그 다음에 run the shop이에요. 자, 이렇게 되는데 doesn't를 앞으로 뽑아준다 이 소리죠. 그래서 doesn't 그 다음에 Kelly 그렇죠. Run the shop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한번 봅시다. 구 번 You made a reservation. 당신이 그 예약을 했군요. 자, 그러면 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이제 두 개는 한번 바로 한번 고쳐볼까요? 자, made니까 과거예요. 과거면은 didn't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Didn't. 그죠? 과거니까 didn't. 그래서 didn't you, didn't you, 동사는 원형이죠. Didn't you make the reservation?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did로만 시작을 하자. 그러면 did you, 그 다음에 not은 여기에 있겠죠. 그죠? Did you not? 그 다음에 make the reservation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Didn't you make the reservation 혹은 did you not make the reservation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십 번이에요. They left early the mo- this morning. 그들은 어, 오늘 아침 일찍 떠났습니다. 이것도 과거니까 didn't가 되겠네요. 그래서 didn't they, left의 원형은 leave죠. Leave early this morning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오늘 아침 일찍 떠나지 않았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 일찍 떠난 건 아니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뭐 did로만 시작을 하면 did they 그 다음에 not leave early this morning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부정의문문, 부정의문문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이렇게 문제 같은 거 푸실 때 긍정 평서문이 주어졌다. 그러면 일단 부정 평서문으로 만드시고 거기서 만들어지는 우리 didn't, 뭐 doesn't, don't를 앞으로 뽑아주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한 단계 더 거쳐서 정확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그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자동적으로 머리에서 프로세스가 돌아가겠죠. 자, 그래서 부정의문문 오늘 같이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